어? 잡혔네. 경기 째다 되나?
빠른 히드라 갈게요, 형님.
다른 히드라.
네.
좀 째도 되겠는데, 왜?
우리 팀 하나가 저그라서요, 형님.
그만, 버리자. <laughs> 해처리는 일단 다 할게 짓고 시작한 거야, 저거는.
우리 팀 전적 좋은데요, 형님.
대처럼. 상대팀?
우리 팀.
아, 그래. 우리 팀?
네, 우리 저그 전적 좋네요.
성적 좋더나. 아, 그래?
네.
버리자. <laughs> 기승전 버리자. <laughs> 아, 오늘 질러 와리가리. 한 거 없이 질렀나. 테란.
예. 테란이. 우는
응? 아, 못 봤다. 프로. 어? 푸푸 온, 그거지.
쿠프테네, 쿠프테.
게이트웨이, 와요, 이거. 게이트웨이 뭐지?
뭐야? 캐논러시인데? 아,
저한테 하지는 않을 것 같아.
저그한테 캐논러시를 하는.
방금 할라 했지?
예, 할라하다 들켰네요.
프로모 왜 가는데?
뭐야, 이거. 꼭 안 가고 요 앞에서 또 개기네, 또. Probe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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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알아, 좀. 아. 배를 들어야지 돼요. 뭐야, 이거, 뭐야.
왜?
엄마 지금 혹시 죽을까 싶어갖고 쟤한테 드론 하나 갖다 놓은 것 같은데.
<laughs> 야, 이마에 많은데?
아, 정말 드론이랑 헷갈리네. 아, 나와, 임마. 아, 이거 가스 지어야 되는데 딱 막혀가지고 오네.
아, 이제 캐논러시다.
예? 어? 아, 큰일 났네. 뭐하노, 이거 완전.
좀 완성됐나? 오케이! 깔끔하게 맞네.
나이스, 나이스.
가스를 이제 지어볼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디 감히 지금, 씨. 우리 부하를 지금 안에서 본진 안에서 말이야. 깝치나! 미쳐가지고 말이야. 아우씨야, 이거.
아, 감사합니다.
수정선에 없겠네? 오, 오케이.
또 희한한 짓 하네.
이게 안 좋아한가, 이거? 에이? 뭔데, 이 새끼, 이거. 응?
뛰었네, 뛰었네. 엠베 뛰었네. 얘들 도대체 뭐야?
무슨 짓이지, 이게? 연습, 연포트 소리고. 오, 뭐고? 역행할 것 같지?
어, 뭐야, 이거.
아!
에헤이.
견제하네? 벌써 나도 해줘야지.
내가 그래, 그래. 나가라, 나가라, 나가라. 행님한테 갑니다.
아, 오늘 아니다.
그러면 내가 흰색을 또 물어가야지.
뭐고?
와, 갈래 무슨. 와.
Lurker 누구 건데, 이거?
럴커는 제 거 아닙니다, 형님. 3시, 9시, 9시, 9시고.
Lurker인데?
어디, 어디?
아, 우리 거네? 아, 못됐다.
어?
오, 오, 아니다.
아니에요.
치킨을 잘못 찢는 것 같다. 어. <laughs> 아니다, 아니다.
probe 숫자 잘 세려보세요, 이게 혹시나.
일단 죽이자.
아, lurker 좀. 아, lurker를. 저다, 나 너무 왜 하는겨?
쭉 들어가, 쭉 들어가.
당신 깨러 가고 있시다. 나이스 샷.
아, 견제 새끼, 이거.
뭐야?
새끼 또 한 번. 돈이 없네.
견제 당한 거 아닙니까, 이게?
어, 좀 당했지.
아, 지금.
근데 나도 할 거라서 괜찮다. 이제부터. 없네? 백호도.
샷, 샷, 샷. 형님, 이상, 형님! <laughs>
왜?
형님, 이상한 데 찢었어요.
아, 일부러 그거 찢은 건데?
아. 미네랄에 안 박히길래. 미네랄에도 제보 있었는데.
아, 있었나?
예.
다 뺀 거 아니었어?
아닙니다, 아닙니다.
그럼.
미네랄에 제보 있었어요.
어! 뭐야, 이거? 왜?
갑니다.
어? 밀리겠는데?
아, 이거 탱해놨네, 개새끼들. 아.
옆에 있다, 영진아. 컨트롤 해야 된다.
아.
도망나요. 아이씨, 이거 변태가 아닌데. 어? 벌써 온다고?
어?
와, 졸라 많다.
가디언 가게 만드네, 드론. 와.
아, 못 막는다. 아, 씨발. 또 깨졌나?
뭐야? 되나?
아, 템플 아까 깨졌네? 뭐 부수셔야 되는데. 아, 코어. 잡아줄게. 아, 용지야, 드랍 해가지고, 내 포기하고, 뭐 해야 될 것 같아.
예. 예, 지금 뮤탈 갑니다, 뮤탈 형님.
어, 무타 좋다.
가디언 갈라고, 가디언.
포기를 할 수 없지.
아니, 철하고 누구?
잠깐만요, 형님. 지금 우리 저그도 지금 진출하고 있거든요. 일단 사람을 살리고 봐야 될 거 아닙니까, 형님? 어? 아,
왜?
견제당했네.
아, 왜야지? 용진아, 일단 히드라 한 마리만 보내서 12시에,
예.
SCV랑 저를 죽여봐봐. 저를 도망가야지.
예.
어? 진짜? 아, 3시로 가면 되겠네. 돈이나 많이 모아놓지. 솔직히. 자, 최대한. 그래. 아, 빨간이 나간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견제 들어간대.
예.
안녕, 잘 가자.
Nice. Nice, nice. 어? 빨간색 낭심 없네?
그러네.
언제 날라갔대?
아, 이거 뭘 죽여볼까, 진짜. 왜 방해하는데, 내 지금 크고 있는데. 용진아, 니한테 조용한다.
예.
빨간색. 엄마가?
아,
왜?
오른 학살 당했네요.
아씨.
아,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살려주세요! 아, 좀, 아, 니한테 가는 게 아니었나? 뭐지?
일단 헤임도 조금 컸으니까 좀 안심되네요.
어?
헤임도 조금 커져가지고 안심되네요.
누가?
형님. 제발. 제발 끝내도.
미쳤네.
누가 났노?
오케이.
벌써 200 다 쳤어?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와, 벌써 쳤네. 와, 빡시다, 와.
Wow, wow.
브라보다, 와. 우!
Wow.
와.